홍상혁이 받았습니다. 백토스 뚫어냅니다. 자, 리시브 불안해요. 오른쪽 연결됐습니다. 세 명의 블로커를 뚫어냅니다. 손준영. 자, 황택의 백토스 후위 공격 터치아웃. 자, 손준영 선수 자신감 좋네요.
아무래도 잘 안 돼서 들어가다 보니까 분위기도 좀 안 좋았고 해서 감독님께서 바꿔보라고 범실을 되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조금 뭐 힘들죠. 블로킹도 높고 되게 잘하는 팀이니까. 근데 형들도 잘 다독여주고 해서 실수한 것도 있지만은 자신 있게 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. 지금 최고 기록은 80, 82 정도 되고요. 비결은 어렸을 때부터 키가 작아가지고 점프 운동을 많이 했던 게 좀 높게 뛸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. 첫 득점했을 때 관중분들이 제 이름을 불러줬을 때 하고 제가 이제 서브 치러 나갔을 때 제 이름을 불러줬을 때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저희 보너스 질문으로 혹시 키움 히어로즈 김혜성 선수 아시나요?
네, 알아요.
닮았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안 닮은 것 같은데. <laughs>
혹시 다음에 축구 좋아하시는데 축구 말고도 야구를 보러 가실 생각이 있으신지?
야구는 SSG면 무조건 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